옷 갈아입을 거 한 번 요렇게 세팅해놓고 목욕 물 한번 보세요.
네.
팔꿈치랑 더 따뜻할 거예요.
팔꿈치.
38도에서 40도.
오.
목욕 시간은 5분에서 10분.
5분에서 10분.
예. 강온도는 25도에서 26도. 분유라든지 뭐 먹어서 1시간 전에 목욕 충분히 트름시키고 목욕을 시켜요.
아, 네.
애기가 배고프거나 그러면은 막 많이 우니까.
네.
아니, 목욕 좀 하자. 그리고 겨울에는 일주일에 두세 번, 이틀에 한 번 정도 목욕해도 돼요.
네. 네.
네.
요렇게 해서 귀를 요 손으로 막거든요. 귀에 물 들어갈까봐.
네. 네.
요렇게 하고 풋볼 자세로 요렇게 데리고 가요.
네.
귀를 막고
그리고 이제 옷을 다 벗기면 놀래거든. 깜짝깜짝 놀래니까 요렇게 머리부터 요 이제 여기 눈물샘이 있거든요.
아, 네. 네.
눈곱 낄 때는 여기 마사지를 요렇게 살살 해주면 좋아요.
네.
요렇게 살살 이쪽도 안에서 바깥으로. 이렇게. 얼굴에는 바스를 안 해요. 이런 식으로.
네.
물로만.
예, 머리 바스를 안 돼. 요렇게 해서 차가우니까 쪼물쪼물해서 머리 이렇게 얼굴은 안 하고 머리만 이렇게 해요. 네. 그리고 여기 집에서는 싱크대에 이렇게 해도 돼.
아,
깐난쟁이들 이렇게 두 개 해놨고 식탁 위에다 세팅해가지고 그래야 서서 이렇게 하지.
아,
조금씩 하시면 좀 불편할 거예요.
네.
좀 크면은 괜찮은데.
네.
이렇게 해서 여기 얼굴도 이렇게 살살 이렇게 살살 눌르듯이 석석 닦는 게 아니라 이렇게. 머리는 헤어드라이기 잠깐만 못 쓰니까 어느 정도 마를 정도 닦여요.
음.
이렇게 하고 이걸 또 목욕하고 나서 애기 닦여야 되니까 속살을 이렇게 펼쳐놔요.
네.
음.
펼쳐서 이렇게 한 번 더 물기 없을 정도로 이렇게 해놓고 이제 옷을 벗겨요. 음? 이쁘게 생겼어요. <laughs> 에이, 드러나. 응? 드러나 쓱쓱 많이 컸어요. 응? 이렇게 해서 오, 괜찮아, 괜찮아. 이렇게 발을 먼저 살 담가요. 애기 놀라지 않게. 이렇게 물도 한번 해주시고 그러면 좀 가만히 있을 거예요. 응? 따뜻하게 좋지? 엄마 뱃속에, 양수 속에 있는 것처럼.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너도 몸에다 이렇게 가서 쪼글쪼글 해서 한 번씩 뭐가 났나 한 번씩 보시고 이렇게 이런 거 접힌 경우 이렇게 이렇게 해서 팔꿈치에다 여기
네. 아, 네.
애기를 또 겨드랑이 이렇게 잡고 이렇게.
네.
집에서 할 때는 두 분이 하시면 요래 잡아줘도 돼.
네.
어깨에서 물 좋지? 에?
<laughs>
기분 좋아요?
애기 욕조에 좀 물 많이 깊게 안 하면 그냥 담가도 괜찮아요?
이렇게 누워있게 돼 있어요?
네네.
음.
그러면 그래도 돼.
아,
아유, 기분 좋아.
음,
<laughs>
응? 자, 잘하고 있네. 응? 초롱이. 잘하고 있어요. 많이 살 붙었다. 그죠?
네.
얼굴에 봐봐.
2.5kg 왔는데 지금 많이 쪄가지고.
많이 컸어요. 잘 먹어, 잘 먹어. 응? 잘 먹고 있지? 응? 기분 좋아. 좋아하네.
음,
응? 물 좋아하면 괜찮아. 막 물 싫어하면 울고 그러면 막 마음이 급해져요.
음,
음,
괜찮아, 괜찮아. 헹궈야지. 헹궈줄게. 아이고, 따뜻해.
음.
엄마 양수 속에 있을 땐 똑같지? 응? 너무 잘하고 있어요. 응? 어디야? 잘하고 있어? 자, 이렇게 해서. 발을 눕히면 놀래니까 이렇게 세워서 여기를 싸. 이렇게 싸요.
속상해로.
네. 됐어, 다 했어. 아빠, 아빠.
<laughs>
아빠 사진 찍니? 있어봐. 잘 웃더라. 응? 응? 아빠?
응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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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어봐. <laughs> 다 컸네. 응? 많이 컸어요. 응? 기분 좋아? 이렇게 살살 이렇게 해주시고.
누르듯이.
네. 그래서 이제 요 배꼽 이런 게 깔끔하게 될 거예요.
네.
음,
이렇게 해서 알코올을, 이거는 이제 75% 알코올을 이렇게 벌려서 요 안까지. 그래서 깔끔하게 주위에 여기까지 이제 소독을, 이거 날라가니까.
음. 묻혀만 주면 되는 거죠?
예, 살살 그 주위만 깨끗하게 떨어지라고.
음,
여기 이제 성장판하고 소화기관이 있어요. 여기 이렇게 해주면 애기도 시원해요.
음,
잘하고 있네. 응? 하고 있어요. 이렇게 이제 기저귀부터 깔아야 돼. 그리고 이제 여기 좀 공기 통하게 그래도 바짝 말을 가야 깔끔하게 떨어지거든요.
네.
애기도 이제 기저귀 살 땐 그래 요 밑에를 살짝 말랑하게 해주면은.
음.
잘했어.
<laughs> 목욕해서 기분 좋아.
응? 응? 기분 좋아?
<laughs>
아빠가 찍고 있네. 초롱이 이름은 안 나왔어요?
아, 이름 오늘
오늘 하고 왔어요.
예, 예.
출생신고 하고 다비로 했어요. 다비.
무슨,
이다비.
이 답이야? 이쁘네. 여러분들, 이 답이, 응? 이름 답이래. 응? 귀찮아?
<laughs>
응? 답이야, 귀찮아? 요렇게 해서 먹은 지 얼마 안 돼서 딸꾹질 하네. 응? 엄마 쭈쭈 먹을 거야? 딸꾹질 안 해. 그래서 빨리 체온되나 봐요.
음.
그러니까 이제 딸꾹질해서 엄마 쭈쭈 먹어야 되겠다. 기저귀도 받고 따뜻한 거 먹어야 되겠다, 야. 잘했어.
끝났어요, 초롱이.
<laughs> 응.